자, 안녕하세요. 에스케이 공기청정기 렌탈 공일공 삼오일이 오팔삼공 인사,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여러분에게 에스케이 공기청정기 렌탈 하시는 분, 혹은 에스케이 매직 정수기 렌탈 하시는 분, 자, 물론 모든 에스케이 매직 렌탈 하시는 분 모두에게 자, 확실한 이벤트 드리겠습니다. 저는 에스케이 매직 렌탈샵을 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에스케이 매직 렌탈 하시는 모든 분에게 과감하게 쏩니다. 사은품. 자, 여러분 사은품 째째하게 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에스비에스 방, 성공의 정석군에 출연한 무발 특허 깔창의 저 사례자 저 성황식입니다. 자, 오늘 무발 특허 깔창 요, 요거죠. 자, 무발 특허 깔창 이십오만 원짜리입니다. 자, 내용은 보이시나요? 자, 내용 보이시죠? 내용 자 확인하셨고, 자, 세계 특허 받았고, 요렇게 요렇게, 자, 요렇게 요렇게 어, 하시, 하시는 거 봤죠? 자, 요 깔창 이십오만 원짜리입니다. 이십오만 원짜리를 여러분 제가 에스케이 매직 렌탈 하시는 모든 분에게 쏘겠습니다. 자, 부모님 선물할 찬스죠. 자, 오월달에 부모님 선물하세요. 자, 에스케이 매직 렌탈샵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모든 분에게 이십오만 원짜리 방송 타고 전국을 강타시킨 주인공이죠. 자, 이십오만 원짜리 퇴행성 관절염 자세 개선하는데 도움됩니다. 부모님한테 자, 사랑받을 수 있는 기회 드릴게요. 자, 무발 특허 깔창 이십오만 원짜리 사은품을 드립니다. 자, 에스케이 매직 아시잖아요. 자, 브랜드 소비자가 원하고 있습니다. 소비자가 인정한 에스케이 어, 매직 렌탈 공기청정기. 자, 오늘 우리 공기청정기 우리 사무실에 요거 보이죠? 자, 요렇게 켜고 다 끼고, 자, 요렇게 또 하면 요 탁 해주고 제어 딱딱 하면서 빨간색 보이면서, 자, 컨트롤 해서 음, 자, 좋아지면은 자, 색을, 색깔이 이렇게 바뀌죠. 자, 공기청정기, 오늘 공기청정기 자, 집중해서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만은, 자, 아이스 정수기, 아이스 얼음만 나오는 전용 모델이죠. 음, 제가 요거 삼 년, 삼 년쯤 돼서 삼 년 전에 했기 때문에 요거 있고, 지금은 얼음 정수기가 따로 나오고 있죠. 자, 이거 돌리면 냉수, 어, 정수, 어, 온수 이렇게 나오는 거죠. 가볍습니다. 예, 요거는 한 컵 오백오십 연속 쭉 나오죠. 자, 색깔도 예쁘고, 자, 요것도 여름 쭉 하면 크기, 대, 소 딱 있습니다. 이 컵 대면 쫙 나오죠. 자, 오늘은 어, 미세먼지로 고생 많으시는데, 자, 오늘 일 년 삼백육십 일 스스로 어, 실내 공기를 케어하는 슈퍼 인공지능 가습기. 자, 요거 잘 나가고 있죠. 자, 요 모델이 신형 잘 나가고 있는 모델들만 제가 구성해 놨습니다. 자, 오늘 하시는 에스케이 매직 하시는 모든 분에게 제가 모바일 특허 깔창 이십오만 원입니다. 십오만 원이고 이십오만 원, 최고급품, 최고평 이십오만 원짜리를 에스케이 매직 렌탈 어, 하시는 모든 분에게 제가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오만 원짜리입니다. 자, 여러분, 자, 네, 요거는 우리 사무실에서 지금 음, 모델들을 제가 잠깐 보여드리고 있고요. 공일공 삼오일일 오팔삼공입니다. 부모님에게 효도할 수 있는 기회죠. 자, 요렇게, 자, 요렇게 요 터치하고 요렇게 다, 다 돼 있죠. 전원 스위치. 여기 보시면은 자동 모드, 황사 모드, 취침 모드, 뭐, 어, 요거 와이파이가 잡는 거죠. 가습, 속도, 뭐, 이거 다 있습니다. 자, 이게 굉장히 좋죠. 자, 요거는 안마의자기가 되겠고요. 자, 모든 분에게 쏩니다. 에스케이 매직 렌탈 하시는 분에게 모바일 특허 깔창 모든 분에게 씁니다. 자, 오월달에 어버이 주일이죠. 어버이날에게 선물할 수 있는, 자, 우리가 젊었을 때 효도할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좋은 방법은 공기청정기 하나 구입해서 자녀들에게 사랑받고 또 부모님에게 또, 또 한 번, 어, 효자, 한 번 효도할 수 있는 기회, 효도 선물 최고죠. 자, 드릴 수 있습니다. 공일공 삼오일이 오팔삼공. 자, 오늘 또 에스케이 매직 렌탈로 성공을 꿈꾸는, 자, 서광식입니다. 여러분, 지금 전화주세요. 자, 전화주세요. 공일공 삼오일이 오팔삼공입니다. 예, 감사합니다.